자, 이번엔 이미지와 이미지 캡션에 대해서 보자고요. 일단 눈에 띄는 태그가 있는데 figure라고 하는 태그가 있고요. 이 figure라고 하는 태그 안에 이미지가 있고 다시 이미지와 같은 레벨에 figcaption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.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결과를 먼저 보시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, 자, 결과를 봅시다. 조금 전 하고 비교를 했을 때, 그러니까 그냥 이미지라는 태그만 썼을 때는 이미지가 들어갈 자리만 있으면 옆으로 다 올라갔단 말이야. 전부 다 옆으로 갔어요. 그죠? 그런데 이번에 있는 예제들을 보면 다 한 줄 통으로 쓰고 있어요. 공간이 지금 이렇게나 많이 남는데도 불구하고, 게다가 브라켓에 지금 연결을 했기 때문에 마우스 커서가 올라간 부분에 이렇게 박스가 쳐지죠. 즉 해당 태그는 이만큼을 사용한다 이런 뜻이에요. 이 공간을 사용한다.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figure라고 하는 태그는 블럭 요소다. Block element다. 한 줄을 통으로 사용한다. 기본 속성입니다. 기본 속성. 나중에 내가 수정을 할 수는 있어요. 이 figure 안에 이미지와 그 다음에 figure 캡션을 넣어주게 되면 해당 이미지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캡션 기능을 넣을 수가 있어요. 흔히 말하는 인쇄 출판에서 책을 보게 되면 그림이나 그래프나 이런 것들 밑에, 표 밑에 그림 몇 번, 표 몇 번 해가지고 이름 써있지, 그죠? 이러한 캡션을 웹에서도 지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특별한 서식이 없이. 또 하나 약간의 들여쓰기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. 자, 이때 자, 이미지의 너비를 얼마로? 100으로 했죠. 그리고 figure caption 개인 욕조하게 되면 이미지의 밑에 어떻게 쓰여요? 글씨가 예쁘게 쓰여집니다. 두 번째 거 역시 높이를 300으로 잡았어요. 이미지 밑에 예쁘게 셀프라는 글자가 나오게 돼요. 세 번째, 높이를 200으로 잡았어요. figure 캡션을 넣어줌으로 해서 그 밑에 서식에 흐트러짐 없이 예쁘게 글씨가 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
자, 이미지를 사용을 했는데 그 이미지에 대한 설명이라든가 아니면 요약이 필요하거나 또는 서식을 딱 맞춰서 폼에 딱 맞춰서 뭔가를 표현하고 싶다면 figure와 figure caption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묶어서 처리해라. 반드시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주면은 아무래도 조금 편한 거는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알아줘야 될 내용이에요. 이 부분은 단순 이미지에서 이제 figure로 묶어준다라고 하는 거. 자, figure는 이미지와 figure caption 이렇게 두 개의 태그로 구성이 된다.